안녕하세요. 가평군 파크골프협회 강사 장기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조종구장 육 번 홀에 대해서 홀의 특성과 공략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 두 개를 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샷을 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. 가평구장 육 번 홀, 파는 삼 타이며 거리는 삼십 미터입니다. 삼십 미터는 굉장히 짧은 홀이죠. 이 짧은 홀이지만 이 홀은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평탄하고 쉬운 홀, 또 거리도 짧기 때문에 굉장히 쉬운 홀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가만히 살펴보면 그린이 만들어져 있는 홀컵 주변의 경사도가 아, 왼쪽으로 경사가 져 있고, 또 우측에는 산책로가 홀컵과 가까운 거리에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측으로 너무 치우치면 산책로로 벗어나서 오비가 되고, 또 좌측으로 너무 치중하다 보면 경사진 좌측으로 경사가 졌기 때문에 좌측으로 흘러서 역시 오비가 날 확률이 크고, 또한 삼십 미터이기 때문에 약간의 힘을 가해서 샷을 하게 되면 홀컵을 지나서 또 오비가 될 수 있는 그런 그 약점 아닌 약점이 만들어진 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방향과 거리에 대한 맞춤 샷을 해야만 되는 그런 홀이 되겠습니다. 자, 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장기원 첫 번째 샷을 합니다. 자, 에, 백스윙의 크기는 사분의 일 스윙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약간 좀 짧았네요. 자, 두 번째 홍길동, 에, 역시 백스윙은 사분의 일 스윙이 되겠습니다.
네. 샷을 한 공이 잘 가다가 첫 번째 에, 티샷을 한 공에 충돌을 해서 어, 홀컵 가까이 갈 수 있었던 공이 에, 중간에 정지가 됐네요. 자, 이제 이렇게 평이하지만 평이한 반면에 또 이 경사가 져 있고 또 먼저 티샷을 한 공이 예, 목표 지점 전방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예, 공과 공이 충돌을 해서 더 이상 나가질 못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됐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이 평이하지만 그냥 보기에는 평이해도 에, 왼쪽으로 경사가 좀 져 있어서 정상적으로 굴러가던 공이 경사면을 따라서 좌측으로 휠 수 있는 그런 홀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에, 샷의 공의 방향을 될 수 있으면 우측 방향으로 방향을 잡아주어서 에, 홀컵을 향해서 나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어. 이제 먼저 친 공이 이 자리에 있다가 나중 친 공에 맞아서 일루 충돌이 됐기 때문에 나중 친 사람이 이 공이 원래 있었던 자리로 원위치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자리에서 충돌을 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갖다 놓고 이제 다음 샷을 하게 되겠습니다. 어, 장기원 이 타 치겠습니다. 네, 그린에 안착을 시켰습니다. 어, 홍길동 이 타가 되겠습니다. 아, 그린이 경사가 져 있기 때문에 에, 샷을 한 공이 홀컵을 향해서 정확히 가다가도 약간의 힘이 못 미치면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가다가도 진행에 힘이 딸리면 경사가 졌기 때문에 이렇게 휘어서 이쪽으로 예, 내려오게 됩니다. 그래서 예, 그러한 경사도를 감안해서 예, 오조준 형태로 예, 홀컵 이 방향이지만 실제는 이 방향을 목표로 해서 샷을 해줘야 이렇게 흘러서 일로 들어가게 됩니다.
지금 이, 이 홀컵을 보면 여기 이제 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공이 본래 이 턱에 맞으면 여기서 튀어서 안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턱을 좀 더 낮춰줘야 되는 그런 이제, 에, 현재 실태인데, 앞으로 요것은 홀컵을 조금 더 깊이 묻어줘야만 되겠습니다. 자, 홍길동 삼 타가 되겠습니다. 자, 홀컵에 들어간 공을 집으면서 홍길동 삼 타에 홀아웃하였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공을 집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가 바로 이제 이 홀컵과 가까운 지점에 그 배수를 하기 위한 스틸의 시설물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, 공이 흘러나온 공이 이 잔디를 벗어나면 오비가 되겠습니다. 예, 이때는 이제 오비 처치를 해야 되는데, 어느 지점에서 공이 나갔는가를 보고 그 나간 지점에서, 예, 이 방향에서 나갔다면 이 방향에서 깃대를 바라보고 정면으로 바라보고 양팔을 벌린 이 방향이, 에, 오비 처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. 여기서 이 방향으로 한 클럽, 두 클럽, 이렇게 두 클럽 이내의 거리에서 후방 지역에다가 내가 치기 좋은 곳에 공을 놓고 다음 샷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다음 장기원 삼 타가 되겠습니다. 자, 지금도 홀컵에 들어갈 때 깡통 뛰어서 들어갔죠. 그게 바로 이 턱이 높게 나와 있어서 이제 그런 현상이 되겠습니다. 예, 예, 이때도 퍼팅을 할 때 백스윙과 임팩트에서 팔로우스루 갈 때 이것이 직선을 유지해야 됩니다. 직선을. 직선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클럽을 조금 밑으로 내려잡고, 에, 이 팔과 어깨가 동시에 옆으로 갔다가 앞으로 밀어주는 그런 형태로 퍼팅을 해야 정확성이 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 이 주변에는 어, 앞에 보이는 건물이 이제 조종 면사무소고, 또 이 옆에 있는 것이 농구장으로 청소년이나 학생들이 많이 그 체육시설을 이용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주변에 바로 이렇게 보면 에, 포도 농장이 이렇게 보이지요. 어, 운악산 포도로서 예, 경기도의 청정지역인 에, 운악산 포도, 어, 농약을 쓰지 않는 또 비가림을 해서 에, 무공해 에, 농산물 포도를 생산하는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. 어, 이상으로 에, 현리 조종구장 육 번 홀에 대한 에, 홀의 특성과 에, 상황별 공약사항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